네, 날씨가 따뜻하니까 이제 사과꽃이 하나 둘 피기 시작하네요. 어, 봄꽃도 다들 예쁘지만, 음, 사과꽃도 참 예쁘죠. 네, 사과꽃 구경 좀 하십시오. <laughs> 꽃이 이렇게 다섯 개가 달리는데 그 중에 가장 중심화 요것도 이제 부풀어서 곧 피려고 그러네요. 가운데 중심화가 제일 먼저 핍니다. 지금부터는 벌의 시간이 되겠네요. 가끔 한 마리, 어, 날아다니는 소리가 들립니다. 어, 벌이 날아다니는 소리가 들릴 때가, 어, 꽃이 필 때는 제일 반가운 소리예요. 벌이 날아다니는 소리가. 정말 이 험난한 기후위기 속에서, 음, 벌이 이렇게 날아다니는 것을 보면 참 감사한 마음도 들고, 어, 신기하고, 예, 그러네요. 지금 다시 또 바람이 막 불기 시작하는데 바람이 불면, 어, 벌의 활동이 힘들어져요. 그래서 수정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어, 따뜻하고, 어, 바람이 불지 않는 날이 벌이 다니기에 좋은 날입니다. 그런 날이 저희 농사 짓는 사람으로서도 좋죠. 작년 이맘때쯤에는 어, 어, 벌을 봤습니다. 아이고, 신기한 거. 네, 오늘은 사과꽃 소식, 예, 전해드렸습니다. 화사한 사과꽃처럼 이렇게 화사한 그런 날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